예, 반갑습니다. 아, 위정현 교수입니다. 현재 한국게임학회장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게임과 웹툰 어떻게 협력할 것인가 하는 주제를 가지고 어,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게임과 웹툰, 이전에 이제 게임과 만화 관계도 그렇습니다만 사실은 대단히 긴밀하고 어, 서로 간에 동반자적인 어떤 관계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게임 산업이 그리고 한국 게임이 어떤 과제를 가지고 있는가 이야기를 먼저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국 게임은 어, 두 가지의 모순되는 어, 요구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한국의 게임 자, 아이피 자체를 좀 다양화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다양화를 통해서 해외 게임과의 어, 차별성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점, 이 점이 사실은 대단히 현재 한국 게임에 직면하고 있는 중요한 어떤 과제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걸 통해서 어, 글로벌 진출을 해야 되고 어, 다시 이제 과거처럼 한국 게임의 영광을 좀 되찾아야 되는 이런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만, 반대로 이제 이런 과제가 나오게 된 걸 보게 되면 아, 한국 게임이 가지고 있는 이제 어두운 면 또는 이게 이제 부정적인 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제 아이피 우려먹기, 그래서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 이제 리니지 시리즈, 리니지 M, 리니지 투 엠, 그리고 이제 리니지의 모델과 거의 유사한 이제 그래픽만 바꾼, 어, 예를 들어서 뭐 트릭스터 M 이런 어떤 어, 유사한 게임을 쏟아져 쏟아져 이제 내는, 그 쏟아내는 이런 어떤 현재 상황이 좀 와 있고요. 뿐만 아니라 한국 게임은 이제 유사한 아이피 우려먹기하고 더불어서 이제 확률형 아이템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사행성 논란으로 어, 많은 이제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만, 뭐 이런 어떤 문제들, 이런 측면에서 한국 게임이 다양한 게임이 좀 나와줘야 되고, 동시에 이제 중국 게임과 차별화된 또 다른 어, 미국이나 일본 게임과 차별화된 차별성을 가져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그 과정을 보게 되면 어떤 이슈가 생각나냐면 개발 비용의 증대와 리스크가 증가합니다. 어, 그건 당연한 이야기죠. 예, 새로운 게임을 만들어내려고 하면 당연히 리스크가 증가하는 거고, 좋은 게임을 만들어내려면 어, 개발 비용이 이제 늘어나게 돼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국 게임 입장에서는 어, 또 어떤 그 요구가 반드시 나오게 되냐면, 동시에 두 개가 모순됩니다만 개발 비용이 이제 축소되어야 되는, 그러니까 개발 비용을 이제 억제해야 되는 이슈가 있고, 그 다음에 국내외 시장의 출시 리스크를 또 감소시켜야 되는, 왜냐하면 어, 아무런 어떤 시장에 대한 정보 없이 또 테스트 없이 어, 국내 시장 또 해외 시장에 바로 출시를 했을 경우에 어, 상당한 어떤 설-, 실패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즉 리스크죠. 리스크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어떻게 좀 낮출 것인가 하는 것들이 지금 중요한 게임에 있어서의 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 이제 한국 게임 같은 경우에 만화하고, 저는 조금 전에 이제 만화하고 깊은 인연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바로 이제 리니지 어, 나오죠. 이제 신일숙 작가의 아주 유명한 그 만화입니다. 그리고 또 그 옆에 또 바람의 나라가 있습니다. 바람의 나라는 한국의 온라인 게임의 어, 최초의 어, 게임입니다. 그리고 뭐 바람의 나라가 그렇게 대단히 뭐 성공한 게임은 아닙니다만 우리나라 온라인 게임의 장을 열었다는 점에 있어서 아주 큰 의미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 바람의 나라, 김, 김진 그 원작의 이제 만화입니다만, 뭐, 고구려 시대를 뭐 배경으로 해서 바람의 나라하고 어, 리니지를 어, 원작이 됐던 신일숙 그 작가의 어떤 만화라는 것은 한국의 초기에 두 개는 명실공히 한국의 어떤 게임을 어, 초기 시장을 형성하는데 크게 공헌을 했던 두 개의 어떤 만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 두 만화는 한국 게임에서 초기 산업을 형성하는 데서 크게 공헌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두 개 게임, 두 개의 어떤 만화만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열혈강호, 무협 쪽에 아주 유명한 게임입니다. 열혈강호, 어, 천년, 뭐 미래전설 같은 경우는 중국의 리니지라고 불립니다만, 어, 중국에서 뭐 미래전설이라는 그 아이피를 기반으로 해서 나온 게임이 무려 뭐 백여 개가 넘는 뭐 아주 엄청난 뭐 게임이 돼버렸습니다만, 뭐 미래전설 같은 경우도 어, 한국의 어떤 과거에 만화를 기반으로 한 그런 에, 예, 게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나라의 어떤 만화라는 것은 그 당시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는 어, 아직 만화라는 게 지금처럼 뭐 글로벌 뭐 쪽으로 어, 웹툰처럼 아주 전 세계를 뭐 뒤흔들고 전 세계적인 시장을 뭐 지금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만, 뭐 그 정도는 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초기 단계의 이런 만화의 어떤 파워를 보게 되면 역시 한국의 만화의 가능성은 이미 이 단계부터 검증이 되고 있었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들은 쉽게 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이제 소스 콘텐츠로서 이제 웹, 만화를 넘어서서 웹툰을 보게 되면 또 역시 동일하게 과거에 어, 만화가 했던 역할들을 웹, 웹툰이 어, 이어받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른쪽에 어, 이건 이제 게임에 대한 이미지입니다만, 게임에 대한 하나의 이제 이 포스터입니다만, 어, 이천십 년에 어떤 신의 탑이라는 대단히 유명한 웹툰이 있었습니다. 그걸 네오위즈가 이제 투디 액션 알피지 형태로 어, 만들어내서 이제 글로벌 시장에 출시를 했던 어, 그런 어떤 과거의 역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또한 웹툰으로서 아주 뭐 크게 성공했던 어, 작품입니다만, 가드 오브 하이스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이제 와이디 온라인이 어, 그걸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마음의 소리, 이 역시 대단히 유명한 웹툰이었습니다만, 네오위즈가 마음의 소리를 기반으로 해서 웹툰을 제작해서 어, 역시 이제 글로벌 시장에 출시를 했던 이런 어, 지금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앞에서 이제 어, 보여드렸던 그 만화의 어떤 원작으로서의 그런 어떤 가치로서의 만화, 이걸 이제 이어서 어, 소스 콘텐츠, 원작 콘텐츠로서의 웹툰을 어, 기반으로 해서 게임이 만들어지는 어, 이런 새로운 형태, 즉 만화를 이어서 한국이, 한국의 어떤 만화라는 게 웹툰으로 진화해 왔습니다만 어, 여전히 웹 소스 콘텐츠로서의 어떤 가치는 그대로 계승이 되고 있다는 점을 어, 우리는 좀 쉽게 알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웹툰의 현재 이제 글로벌 진출 상황을 보게 되면 아주 대단히 놀랍습니다. 그래서 웹툰은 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그리고 이천 년대 초반과 중반 정도에 걸쳐서 한국 게임이 보여줬던 그런 다이내미즘, 그런 역동성과 어, 적극성, 그리고 새로운 어떤 장르하고 새로운 어떤 나라에 대한 어, 탐색하고자 하는 그런 아주 열정을 그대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 저는 산업을 이어서 어, 세계적인 콘텐츠가 될 수 있는 하나의 가능성을 어, 웹툰이 이미 가지고 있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제 뭐 오징어 게임 등등이 어, 드라마로서 세계적인 어떤 가능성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웹툰은 그럼에도 이제 드라마가 가지고 있는 이제 제약성은 뭐냐면 아직은 플랫폼화가 되지 않았다는 그 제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웹툰은 다릅니다. 웹툰은 이미 네이버하고 어, 뭐 카카오를 중심으로 해서 이미 플랫폼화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플랫폼 위에 한국이 가지고 있는 걸 플랫폼 위에 엄청난 양의 웹툰 어떤 작품들을 어, 올려서 그야말로 대규모로 막 상대방 국가에 쏟아붓는 이런 형태의, 이게 이제 아주 전형적인 플랫폼이고, 이게 넷플릭스라든지 뭐 디즈니가 가지고 있는 플랫폼 전략과 유사합니다만 놀랍게도 이런 플랫폼 전략을 한국의 기업이 사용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일본 시장을 보게 되면 우리가 일본 시장인데 재밌는 게 어, 현재 이제 예를 들면 일본은 이제 망가라고 불리죠. 이제 만화의 왕국이기도 합니다. 마, 망가는 이 애니메이션하고 별도로 또는 미, 미국의 코믹하고 별도의 장르로서 어, 취급을 해줍니다. 근데 일본의, 예를 들면 일본의 이제 망가의 플랫폼과 어, 한국의 카카오 네이버의 웹툰 플랫폼이 경쟁한다. 어, 이건 좀 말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일본 시장의 현재 상황을 보게 되면 네이버와 카카오 같은 한국의 웹툰 플랫폼 두 개가 경쟁하고 있고, 일본의 그런 망가라는 것은 플랫폼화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한국의 웹툰 플랫폼이 오히려 일본의 망가를 흡수하는, 그 그 플랫폼 위에 탑재해서 흡수해버리는 이런 어떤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는 건 대단히 놀랍고 정말, 어, 아주 대단한 어쨌든 놀라운 어떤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게임하고 이제 이런 어떤 웹툰의 공격적인 글로벌 진출하고 게임하고 연결시켜보면 어떻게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냐면, 아까 앞에서 우리는 웹툰의 원작을 게임이 사용했을 경우에 이제 많은 여러 가지 강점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글로벌 팬덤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 이제 뭐 마음의 소리 등등 이미 그 이제 글로벌 시장에 아, 나가서 글로벌 팬덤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경우에 이제 웹툰의 글로벌 팬덤을 이미 형성, 그게 이제 만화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 뭐 리니지라든지 바람의 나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 이미 형성된 독자를 게임을 끌어들이는 그런 역할을 어, 당시에 원작이 했었습니다. 그럼 이것도 똑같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웹툰의 글로벌 팬덤이 이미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원작을 어, 웹툰의 원작을 게임이 흡수한다는 것은 웹툰의 글로벌 팬덤을 그대로 게임 유저로 물고 들어온다는 걸 의미합니다. 즉 잠재적으로 광범위하게 글로벌 팬덤을 밟고 그걸 기반으로 게임이 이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어, 글로벌 팬덤을 활용한다는 대단히 중요한 하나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하고 이제 연, 연속돼서 연결되는 어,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만, 웹툰을 기반으로 해서 게임을 만들 경우에 사전에 유저의 반응을 테스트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어떤 이야기냐면 어, 게임이 처음 시장에 출시가 됐을 때 게임의 또 과제를 이야기하면서 어, 리스크를 낮추고 게임의 다양성과 좋은 게임을 만들어내는 모순된 요구, 두 개는 충돌합니다. 모순된 요구에 어, 직면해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럴 경우에 초기 단계에서 그 게임이 어, 될 것인가 말 것인가를 초기에 테스트하고 분석하고 그리고 반응을 기반으로 해서 뭔가를 한다는 것은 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건 어떤 이야기냐면, 예를 들면 게임이 어떤 어, 새로운 걸 냈을 때 그게 안 된다고 생각하면 빨리 접어야 됩니다. 근데 그런 점에서 웹툰을 기반으로 한다는 것은, 특히 성공한 웹툰을 어, 기반으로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그 게임이 성공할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해서 사전 테스트하고 거의 유사하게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실패한 웹툰을 가지고 게임을 만들었을 때 그 웹툰의 그, 그 게임, 즉 그 웹툰과 더불어서 그 게임의 성공 가능성은 어, 거의 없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즉 실패한 웹툰을 가지고 성공한 게임을 만들 수는 없는 거죠. 반대로 <laughs> 어떤 의미에서 본다면 성공한 웹툰을 가지고 실패한 게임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그건 사실은 게임이란 건 또 웹툰과 다른 어떤 유저들의 반응이라든지 유저들의 테스트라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또 유저들의 어, 호소력, 뭐 소구력이라고 그럽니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대표적인 게 예를 들면 게임에서 이야기하는 쓰는 용어가 뭐냐, 손맛 이런 거죠. 에프피에스에 쓰는 겁니다. 손맛이라는 말을 씁니다. 또 낚시 게임에서 쓰는 게 손맛입니다. 사실 웹툰은 그 정도까지 손맛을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좋은 웹툰을 가지고 어, 성공한 게임뿐만 아니라 실패한 게임을 만들 수도 있지만 어, 실패한 웹툰을 가지고 성공한 게임을 만드는 건 불가능하다. 그런 점에서 웹툰이 성공했다는 것은 아, 일정하게 사람들이 이런 형태의 컨텐츠를 좋아하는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럼 그걸 기반으로 해서 게임을 만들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유저들의 반응에 대한 하나의 이제 feasibility test라고 우리가 말을 합니다만, 어, 가능성 또는 이게 성공할 수 있는가 하는 것들을 사전에 좀 테스트하는 이런 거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세 번째는 캐릭터 이슈인데요.
캐릭터라는 게 어, 처음에 그리려고 하면 뭐 다른 뭐 배경이나 스토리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캐릭터를 게임에서 이 활용할 수 있다는 건 엄청난 사실 장점입니다. 왜냐하면 캐릭터를 새로 그리고 특히 캐릭터라는 게 어, 주요한 어떤 게임에서 메인 플레이어로서의 캐릭터인데 캐릭터를 그리기 위해서 어, 디자이너들을 작업을, 그러니까 artwork라고 부릅니다만 그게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캐릭터를 단지 그냥 예쁘게 만들어 놓고 또는 뭐 아주 화려하게 만들어 놓고 이게 아니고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그 인물의 뭔가 매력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뭔가에 참조, 그래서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 어, 예를 들어서 디자이너들은 많은 그림들, 뭐 예를 들어서 만화들, 애니메이션들, 뭐 엄청나게 많은 작품들을 뭐 이건 뭐 현대뿐만 아니라 과거의 중세의 그림도 보고요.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웹툰에서는 이미 등장하고 있는 주인공들이라든지 그들의 캐릭터를 게임에서 그대로 활용할 수 있다면 또는 그걸 기반으로 약간만 그걸 바꿔서 뭔가를 할 수 있다면 이건 엄청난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캐릭터의 게임 활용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우리가 또 특히 저는 이제 중요하게 보는 게 어떤 거냐면 최근에 가상 아이돌 또는 디지털 휴먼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분야입니다. 이건 이제 브이알이나 에이알 기반으로 어, 할 뿐만 아니고 최근에는 그냥 어, 그 자체로 하나의 쓰리디 캐릭터로서 만들어서 사람과 대단히 유사한 캐릭터를 좀 만들어서 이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일본에서 하고 뭐 활약하고 있는 이마라든지 이런 게 지금 대표적인 그런 어떤 어, 뭐 디지털 휴먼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만, 국내에서도 얼마 전에 이제 뭐 신한은행 광고에서 그 디지털 캐릭터를 써가지고 디지털 휴먼을 써가지고 아주 큰 화제가 됐습니다만, 이렇게 본다면 예를 들면 웹툰에서 만든 캐릭터를 바로 디지털 휴먼으로 갈 수도 있지만, 또 하나는 웹툰에서 한 캐릭터가 일정한 반응이 있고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어, 매력을 느낀다면 그걸 게임으로 가서 움직이는 형태의 캐릭터, 그러니까 디지털 휴먼은 결국 움직이는 거니까요. 근데 그 움직이는 캐릭터를 기반으로 좀 더 실사형의 또는 실사형이 아니더라도 쓰리디 기반의 뭔가의 캐릭터를 어, 만들어내는 이 과정이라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향후에 디지털 휴먼이라든지 어, 디지털 또는 뭐 가상 아이돌 이렇게도 부릅니다. 그건 아주 대단히 중요한 하나의 영역이고 산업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대단히 중요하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걸 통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우리가 예측되는 결과를 볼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개발 비용의 감소와 그리고 게임 다양성의 확대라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웹툰의 성공한 웹툰을 기반으로 게임을 만든다고 할 경우 그 성공한 웹툰만큼의 게임이 나올 수 있다는 가장 간단한 계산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이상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웹툰을 통해서 하나의 검증이 되고 웹툰을 통해서 이미 하나의 만들어진 이미지를 가지고 게임을 개발하기 때문에 개발 비용의 감소라는 건 대단히 중요한 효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글로벌 이제 동반 진출에 대한 것들이 또 역시 이제 우리 결과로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웹툰과 게임은 서로가 서로를 견인할 수 있는 하나의 관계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게임이 먼저 어떻게 들어갈 시장 같은 경우는 한국식의 어떤 게임, 한국식의 게임 스타일에 대해서 익숙한 사람들은 한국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고 한국 컨텐츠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그럼 결국에는 웹툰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웹툰이 진입해서 한국의 어떤 형태의 컨텐츠하고 한국식 방식의 스토리 전개에 익숙한 유저들 같은 경우는 한국의 게임이 들어갔을 때도 역시 여전히 그 친숙함을 가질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에서 말했듯이 웹툰을 기반으로 해서 게임을 만든다고 할 때 이미 그 한국식의 스토리 전개라든지 뭔가의 컨텐츠 구성에 대해서 어, 이미 익숙해져 있다고, 즉 웹툰이 유저를 훈련시킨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훈련된 그리고 그런 형성된 팬덤을 가지고 어, 게임이 어, 진입을 했을 경우에는 어, 정말 큰 시너지, 선순환이라든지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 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게임과 웹툰의 선순환 구조라는 형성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국의 웹툰이 정말 엄청난 하나의 혁명적 또는 아주 혁신을 넘어서, 혁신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 거의 혁명적인 성장 그리고 혁명적인 패러다임의 전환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웹툰이 현재 대단히 중요한 하나의 발전, 즉 점프할 수 있는 하나의 발전의 스테이지에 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게임과 웹툰이 어떻게 서로 선순환 구조를 형성하는 것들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제 이야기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